배낭 메고 3달 정도 인도라는 나라를 한 바퀴 돌았어요. 갑자기 막 억울하더라고요. 내가 이러려고 인도에 왔나? 가방을 땅에 내팽개치고 펑펑 울었어요. 그때부터 인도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다이소에 가서 핸드폰 고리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좀 더 화면이 흔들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30살 때쯤인가? 제가 연극하던 시절인데 연기를 그만두려고 한 적이 있었어요. 뭐 힘들고 괴롭고 그런 이유는 아니었어요. 저는 지금도 제 일에 관해서 확신이 있어요. 확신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확신이 없으면 아플 것 같아요. 제가 연기를 그만두려고 했던 이유가 팔 아파요. 동료를 시기 질투하는 거예요. 치열하고 멋지게 연기하는 그 동료들을 제가 너무 시기 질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제가 너무 불쌍했어요. 그래서 연극을 잠깐 쉬고 정말 많은 일들을 했어요. 막노동을 정말 많이 했어요. 오랫동안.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고 싶었어요. 450km. 여행을 할 수 있을 만큼의 돈을 모았어요. 근데 때마침 학자금 대출을 갚으라는 통보가 와서 그걸 갚지 않으면 신용불량자가 된다고 해서 그 돈을 갚았어요. 남은 돈이 진짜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저는 진짜 그때 여행이 필요했어요. 아, 남은 돈으로 어딜 가야 되지? 어딜 갈 수 있을까? 인도였어요. 인도. 인도를 여행 갔어요. 배낭 메고 3달 정도 인도라는 나라를 한 바퀴 돌았어요. 정말 많은 추억이 있었죠. 제가 한 달 동안 인도에서 적응을 못했어요. 제가 생각했던 인도가 아니었어요. 위생적으로도 조금 취약했고, 그러니까 한 달 내내 저는 여행을 간 게 아니라 그냥 고민을 안고 그냥 그 나라를 돌아다녔던 거죠. 그러다가 인도의 어떤 기차역이었는데 한 달 뒤에 갑자기 막 억울하더라고요. 내가 이러려고 힘들게 막노동하고 일을 해서 인도에 왔나? 가방을 땅에 내팽개치고 펑펑 울었어요. 그리고 바닥에 그냥 풀썩 앉았어요. 앉지도 못했거든요. 지저분해가지고. 근데 가방을 내팽겨 치고 바닥에 풀썩 주저앉으니까 그때부터 인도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사람 마음도 그런 것 같아요. 자신이 마음 먹은 대로 되는 일도 있죠. 하지만 그 전에 용기를 내서 내려놓을 줄 아는 마음을 자기 스스로 허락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삶을 살아오면서 간직했던 생각들, 그리고 지금 삶을 살아가는 태도, 저의 이런 어떤 소소한 모습들을 기록하고 싶어요. 일기장처럼. 이 일기장이 저에게도 동기부여가 되고 저와 생각의 결이 맞는 분들에게도 미약하지만 아주 조그만 힘이 되길 바라봅니다. 나중에 저희 아들 서아가 커서 아빠의 일기장을 볼 때 어떤 생각을 할까요? 저는 그렇게 달리면서 생각하고 삶을 살아가는 작은 노력을 해나가며 하루를 살아내고 하루를 살아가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겁니다. 이게 핸드폰 들고 뛰는 게 보통 일이 아니네. 정말 대단하세요. 이렇게 카메라 들고 뛰시는 분들 존경합니다.